네, 안녕하세요. UFC 파이터 방태현입니다. 상대방이 좀 끈질기고 약간 근성 있는 선수인 것 같아요. 좀 킥을 많이 쓰는 것 같은데 킥을 받아서 카운터. <laughs> 전술은 뭐 저는 언제나처럼 그냥 주먹으로 갑니다. 변함없이 그냥 주먹으로 때립니다. 그냥. 특별히 뭐 더 힘든 것보다는 제가 좀 고질적인 부상이 좀 있어요. 허리랑 무릎이랑 이번에 또 발목도 좀 다치고 해가지고 그런 것 때문에 약간 집중을 좀 못했던 게 좀 더 힘들었던 이유가 좀 되는 것 같아요. 카우보이 모자를 누가 쓰고 나오기 전부터 제가 먼저 썼던 것 같거든요. 저를 찾아보면 그럴 수 있어요. 제가 일본 대회 때부터 썼어요, 원래. 원래부터 카우보이 같은 그런 걸 좋아해가지고 그러니까 슈퍼내추럴보다는 <laughs> 카우보이가 더 좋은 것 같아서 기대 한번 해보십시오. 1라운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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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1월 28일 저녁 6시 슈퍼액션에서 UFC 서울 대회를 시청하세요.
UFC SEOUL on Super Action.